안녕하세요. 하성호TV 야부리톡톡 하성호입니다.
안녕하세요. 병가람입니다.
가람씨, 오늘은 유치원생들의 저금통 이야기입니다.
네. 유치원생들의 저금통 이야기요?
네.
음, 이게 어떤, 누구 얘기예요?
요즘 우리나라, 우리, 우리 솔팝스 오케스트라 이야기.
아, 그래요?
예.
오.
요즘 장마가 많잖아요.
네, 장마 시즌이죠. 해친, 음.
지금은 우리 오케스트라가 어린이 대공원 안에 있지만은 옛날에 내가 한국 오자마자 우리 오케스트라를 만들어서 방배동에 어느 독지가가 준 지하가 우리 연습실 오랫동안 썼잖아요.
네. 네네. 네네네.
그때는만 하더라도 이 서초동 일대나 방배동 일대가 장마가 들면요, 물이 많이 찼어요. 그 당시에도 우리가 이 치산, 치수가 그렇게 선진국화가 안 되어 있으니까 뭐 사실 우리나라가 이십, 삼십 년 전만 하더라도 막 서초동도 잠기고 방배동도 잠기고 막 홍수만 일면은.
아, 그쵸, 그쵸. 예. 음, 음, 음. 맞아요. 예, 홍수로.
근데 이제 하루는 그 건물에서 전화가 왔어요.
음, 음, 음,
해필 그날은 주말이었나 그랬어요.
음.
우리 오케스트라 연습이 없는 날이야.
네.
가보니까 우리 오케스트라 지하니까 허리까지 물이 차 있는 거야.
음.
우리 연습실에.
<gasps> 어머.
와, 그러니 뭐 이거 뭐 난리가 난 거죠.
음.
근데 그때 방배동 일대가 많이 물에 막 잠기고 이럴 때예요. 우리 오케스트라 연습실이 방배동이니까. 근데 그것이 누군가에 의해서 방송국에다가 그게 된 거야. 우리 막 단원들을 긴급 소집해가지고 막 아, 물 퍼내고 막 난리를 치고 있는데 케이비에스에서 찍으러 온 거예요.
물 퍼내고. 아, 그거를.
뉴스, 뉴스팀에서.
<gasps> 어머, 어머.
우리 물든 거를 어디서 이, 그걸 받고 제보를 받고.
아, 받고, 제보를 받고. <gasps> 아이고.
근데 진짜 텔레비전도 보니까 이게 리얼하잖아요.
음, 음.
오케스트라 연습실이 찼으니까 막 악보가 엉망이 돼 있죠.
아, 어떡해.
악기는 막 둥둥 떠서 다니죠.
보면대도 막 떠다니고.
그러니까 자연스럽게 이게 뉴스화가 되는 거지.
음.
근데 그 뉴스가 나오니까 이 졸지에 우리 솔팝스가 물에 잠긴 게 전국에 알려져 버린 거야.
공공연하게 다 알려줘.
공공연히 다 알려져 버린 거예요.
<laughs> 그렇게 됐구나.
그러니까 또 한 번은 또 조선일보에서 전화가 왔어요.
괜찮냐고.
아니, 어린, 어느 어린이가 우리 오케스트라 물 잠긴 거 위문 그거로 돈을 십만 원을 보냈다는 거야.
네.
우리한테 주라고.
음.
그것도 우리가 또 십만 원 받은 적도 있어요. 그리고 또 어떤 독지가는 오케스트라 이 단원들 우선 이게 단원들이 물에 젖진 않았는데 악기 젖고 이러놓으니까 어떤 분은 악기를 다 말려주겠다고. 어, 자기네 그 기계로 말려주겠다고 또 와, 오는 분.
아, 그치, 그치. 어, 예. 네네네. 음.
그다음에 또 어떤 분은 단원들 입으라고 티셔츠를 몇백 장을 보내주고. 그러니까 완전 우리가 뭐 그게 돼버린 거죠.
후, 후원이랑 기부를, 이거 뭐 그런, 그런 구호 활동을 받으셨구나.
어, 우리가 이제 완전히 그 워낙 이, 이게 소문이 나버리니까.
어. 미디어의 힘이었네요, 진짜, 선생님.
그러니까. 그러고 뭐 신문 같은 데서도 또 그렇게 또 한 줄 놔주는 거야.
음.
어느 어린이가 솔팝스 지원해주러 십만 원 보냈다. 이게 막 신문에 기사가 나오고 막.
아름다운 사연, 사연이었네요, 진짜가.
그러니까 이제 그러다 보니까 그, 그리고 이제 이게 뭐 어느덧 이제 흘러가서 시간이 이제 우리 또 이제 정리를 좀 하고 우리 또 이제 좀 이제 평상시를 찾은 거죠.
음. 음음. 음음 네.
근데 이제 그때에도 우리가 서초 구민회관을 크리스마스 이제 음악회 역시 우리가 연주를 하는 거야.
음.
근데 크리스마스 이제 서초 구민회관에서 우리가 연주를 딱 끝나고 이제 우리가 앵콜을 하잖아요. 앵콜을 하려고 내가 멘트를 딱 주, 날리는데 우리 꼬마 애들이 저 밑에서 두 줄로 쫙 들어오는 거야, 앞으로.
앞으로요? 무대 쪽으로?
어, 무대 쪽으로.
아 네네.
그는 뭔가 하고 쳐다보고 있는데 얘들이 들어온 대로 양쪽으로 쫙 나눠지면서 무대 위에다가 지가 가져온 저금통 하나씩 다 놓는 거야.
네. 뭐야.
그, 그 순간을 보고 그 관객들이 전부 다 막 그 햇빛도 크리스마스 음악회 우리가 다 관객들이 많잖아요.
네네.
그때도 꽉 찬 관객이야. 다 막 박수치고 막 이런 거야.
음음음.
저금통을 하나 싹 놓고 저금통이 한 마흔 몇십 개야. 마흔 몇 개야.
<gasps> 어.
근데 그때 우리가 막 신문에 나오고 텔레비전에 나오고 한 거를 가지고 아마 그, 그 유치원에서 학부형들하고 선생님하고 아마 애기들하고 합의를 본 것 같아.
네네. 유치원에서. 애기들, 애기들. 음.
자, 우리 저 솔팝스를 우리가 어떻게 도냐. 왜냐, 평소에 우리가 국민회관에서 저렇게 만날 솔팝스 좋은 음악을 들었는데 우리 유치원 원생들이 작은 그거라도 하자.
음. 음. 선물을 선물을. 음.
그래서 크리스마스 선물로 걔들이 그때부터 육 개월 동안 모은, 모은 거야. 저금통을 들어보니까 그 우유팩 있죠.
네. 우유팩.
우유팩을 잘라가 다 만들었더라고.
아.
하나같이 다, 다 만든 거야.
직접 또 다 만든 거구나, 만들어서.
그 만들어서 유치원에 두고 자기네들 맨날 동전 집어넣은 거야.
음.
우리 엄마께 올 때까지.
음.
그러니까 자기네들끼리 약속을 했던 거지.
음음음.
학부형하고 우리 유치원생들하고 학교하고 그 유치원하고.
선생님과 예예.
그러니까 얘들이 마흔 몇 명이 전부 다 하나씩 다 놓고 들어가는 거야. 그럼 진짜 감동의 도가니였어요.
진짜 감동이었겠다.
그래서 온 관객들이 다 일어나서 박수치고 기립박수하고 막 나도 또 그 감동의 멘트를 안 날릴 수가 있어요.
기립 기립박수 치고 와.
와, 이게 육 개월이 지났는데도 우리 오케스트라가 물이 차서 방송에 나오고 신문에 나온 게 육 개월이 지났는데 그 감동을 우리 이 어린 우리 원생들이 우리의 크리스마스 선물로, 나 그래 지금도 그거 하나도 뜯지 않고 나는 그 금고에 여, 지금도 보관하고 있어요.
진짜 어디요, 선생님?
예, 그, 그 오케스트라, 어, 어, 예, 금고에다가 돈 십 원도 안 쓰고 그대로 나 다 있다고.
오케스트라? 서울파 아 진짜요? 돈이 썩은 거 아니에요, 선생님? 지금 <laughs>
돈이, 아니 뭐 돈이 혹 만 원짜리 뭐 천 원짜리 있고 나머지 다 동전들이에요. 그러니까 다 무거워.
네 그렇죠.
어, 다 무거워.
무겁겠죠. 육 개월 동안 모은 건데.
어, 애들이 묵지가 진짜 다 들어있어. 그 지금 그대로 가지고 있어, 나.
너무 이거는 진짜 좀
그리고 또 어떤 애들은 또 저금통 밑에다가 또 썼어.
편지글을.
지자 선생님 힘내세요 막 썼어 이렇게.
음. 아직까지 참 그런 고사리 손으로 그죠, 선생님?
그 고사리 손으로.
그 그 마음 고사리 같은 음.
근데 나는 이제 우리 아이들 마음도 정말 좋았지만은 그 학부형들, 그러니까 평소에 우리 음악회를 다 즐기던 팬들이야.
그쵸. 어른들의 음 그쵸.
근데 그 엄마들이 자기 자녀들 손을 잡고 우리 음악회를 자주 봐, 봐오는데 뉴스에 나오니까 아, 우리가 이렇게 있지 맙시다.
음.
설팝스로 우리끼리 좀 마음으로 도웁시다.
마음을 돕자. 그렇게 했구나.
그게 이제 유치원 선생님과 학부형과 아이들이 혼연일체가 된 거지.
음.
그래서 학부형들은 아이들한테 유치원에 갈 때마다 동전을 줘서 집어넣게 해요.
음.
지 통장에 집어넣게 하고.
음.
나는 지금도 그 유치원이 어느 유치원인지도 모르고 있어 지금.
이름도 몰라, 선생님.
네.
<laughs>
이름도 모르고 있어. 왜냐면 그냥 그 순간만 가지고 감동에 복받쳐서 멘트 날리고 사랑한다.
음.
너무 여러분들 때문에 너무 더 열심히 음악을 연주해야 되겠다.
감사하다. 음.
막 이런 멘트만 내가 날렸지 그 유치원을 알아볼 생각은 나도 안 하고 또 그 유치원도 어느 유치원이라고 내가 알려주지도 않고 단지 그 기억만 내가 생생하게 남아있는 거예요.
음. 음. 음.
그래서 이게 음악으로 감동을 준다는 것은 대단히 나는 소중하다고 느끼는 게
아, 그렇죠, 선생님. 음악이 주는 감동이 얼마나 커요.
우리 평소에 우리가 무슨 일이 없을 때는 이분들이 그냥 고마운 마음으로 음악회를 봤다가 우리가 그런 일을 당하니까 그 고사리 같은 손도 그 학부형도 그 유치원도 한마음이 돼가지고 우리 솔팝스를 돕겠다고 그걸 육 개월 동안 저금을 하도록 자유롭게.
음. 음. 다 모여서 한마음으로. 음, 맞아. 음. 음. 그 마음이 참 진짜 감동스럽다.
예. 그래서 나는 아 이거는 평생 내가 이거는 잊을 수가 없다.
감격스럽.
그래서 어떻게 될지 모르지만은 요거는 내가 꼭 간직해야 되겠다.
간직해야겠다. 어.
그래서 지금까지도 그 저금통 그대로 있어요.
음.
우리 그 금고에. 우리 그 금고에 다른 거 아무것도 없어. 딱 그것밖에 없어. 뭐 우리가 이, 이용을 하죠.
진짜 선생님의 그 세월과 추억의 흔적이다, 그죠?
근데 그 추억의 흔적은 내가 잊을 수가 없는 흔적인 거예요.
음. 그쵸. 마음, 그냥 평생, 평생 가슴에, 가, 가슴에 새길 수 있는 그런, 음.
너무 가, 너무 감동적이고 평생 내가 예, 그 평생 잊을 수 없는. 그러니까 아 우리가 음악을 불특정 다수에게 음악을 연주하지만은 이렇게 우리가 상상도 하지 못한 이 연령이나 있는 사람들이 우리에게 고마움을 가지고 있는 음악의 그 감사함을 가지고 있구나. 내가 그걸 알게 된 거지.
알아봐주고, 맞아. 알,
근데 그 애들이 자기네들도 부모가 주면 또 뭐 사 먹고 싶을 거 아니에요. 그걸 다 집어넣은 거야.
음.
이 다 무거워. 마흔 몇 개가 다 무거운 거야. 가득 가득 다 들어있는 거야. 그러니까 어떤 거는 보니까 현금 만 원짜리, 천 원짜리도 들어있는 거야. 내가 이렇게 쳐다보니까.
음. 음. 그죠?
우리 솔팝스가 삼십삼 년 동안 온갖 제가 감동 있는 그 무대도 했고 또 감동을 주는 제가 팬들도 만나고 했지만은 오늘 이 유치원생들 이름도 모르고 유치원도 모르는 그 유치원생들의 육 개월 동안 모은 저금통, 이 고사리 같은 손으로 저금통을 무대 위에 하나하나 놓을 때 그 감동, 아 그거는 진짜 아마 어떤 매스컴이 앵글을 잡아도 기가 막힌 감동의 순간이었어요.
무대도, 음. 음.
근데 저는 그 당시 그걸 좀 이렇게 이 영상으로 남길 생각을 차마 못했고 그 당시에는 또 유튜브가 있을 시대도 아니었어요. 그래서 뭐 유튜브를 찍는 사람이 남기지도 못했고, 하지만은 내 머릿속에 생생하게 정말 컬러풀하게 남아있는 추억입니다.
음.
그 어린 고사리 손으로 마흔 몇 명이 두 줄로 나누면서 그 우리 서초 구민회관의 무대 끝에 하나씩 하나씩 놓고 들어갈 때, 아, 그 순간은, 그래서 그날 특히 관객들이 어마어마하게 감동받았어요.
음.
그때 제 기억에는 아마 그 우리 어린 친구들 때문에 내가 보통 서초 구민회관을 하면은 앵콜을 많이 해봐야 한 번 하고 안 하는데, 그때는 내가 앵콜 한 두 번 더 한 것 같아. 내, 내 지금 기억에는. <laughs> 예, 우리 그 어린이들 때문에, 어린이들의 그 고마움 때문에. 그래서 아마 그날은 굉장히 그 크리스마스의 그 음악회가 아주 풍성하고 굉장히 감동적인 음악회로 제가 한 기억이 지금 납니다.
풍성한.
그래서 제가 오늘 유튜브에서는 어느 유치원생들의 저금통, 사랑의 감동의 저금통.
사랑의 저금통이다, 선생님. 저금통, 맞아.
그래서 오늘 제가 여러분들에게 꼭 알려드리고 싶어서 제가 그 추억 속에 있던 우리 어린 팬들의 감동 어린 선물, 크리스마스 선물 여러분들에게 제가 전하면서 우리 솔팝스의 많은 추억 중에 가장 가슴에 남고 지금도 그 흔적을 제가 조금 더 지우지 않고 제가 우리 오케스트라 사무실에 금고 안에 잘 보관하고 있습니다.
잘 보관하고. 음.
그거 제가 컷 찍어서 영상에 올리겠습니다. 오늘 솔팝스가 감동 있는 스토리 중에서 기억에서 영원히 잊지 못할 고사리 손의 저금통 이야기입니다. 여러분들 구독, 좋아요 눌러주세요.
좋아요.
안녕.